자, 마지막 선택 미적 우리 세 문제도 우리 사 점짜리 세 문제 위주로 한번 쭉 봅시다. 자, 이십팔 번 문제 봐봐. 어, 여기는 길이가 이랑 n이 주어져 있고 각에 또 이등분선이야. 또 각의 이등분선. 그리고 씨디의 길이를 에이엔이라고 쓸 때 극한값을 구해라. 자, 뭐 여기 극한값은 무한대로 갔으니까 둘 중에 하나지. 무한대분의 무한대거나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일 거야. 에이엔을 식으로 세워봐라. 여기 있는 길이가 에이엔이야. 자, 그럼 여기 있는 길이는 얘가 지금 직각이니까 피타고라스를 쓰라는 거고, 그러면 전체가 루트 n제곱 플러스 사인 놈을 각의 이등분선 이 대 n으로 내분한 길이라고 쓰라는 거잖아. 그럼 이만큼의 길이는 이 길이에 이 대 n이니까 n 플러스 이분의 n배야. n 플러스 이분의 n배. 얘가 에이엔이라는 거네. 이거 집어넣은 극한값 그냥 계산 문제. 자, 집어넣어보니까 n 마이너스 얘가 n 플러스 이분의 n배의 루트라고 주어졌으니 그러면 꺼내자. 꺼내서 n 플러스 이분의 n으로 전부 다 묶어주면 여기 앞에는 n 플러스 이가 남는 거고 여기 뒤에는 n제곱 플러스 사가 남는다고 유리화 써주면 되지만 우리 이 정도는 배웠어. 기억하자. 얘가 지금 무한대 일 차 마이너스 일 차야. 루트 이 차야. 그러면 얘를 우리 완전 제곱식으로 그냥 꺼내는 게 계산 편했지. 그냥 꺼낼게 그냥. 얘는 n제곱 플러스 사니까 얘가 없는 거랑 극한값이 똑같을 거라고. 상수항은 무시. 그러면서 루트 n제곱이니까 n이랑 유사한 거야. 빼지면서 이로 가네. 얘는 일로 가고. 그러면 일 곱하기 이라고 계산이 쉽게 가능. 문제 없지. 이 정도로 쉽게 풀자. 이 정도는 계산했던 거니까. 아, 자, 넘어가서 이십구 번도. 자, 여기 이제 이번에 시험 범위가 우리 미적분 전체가 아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삼월 달에는 이런 식으로 수열의 칸 문제가 좀 많이 나올 것 같아. 이제 활용 문제들이야. 어, 자, 이번에도 문제 보니까 곡선 여기는 위에 있는 점 P에서의 접선의 수직이다. 자, 여기는 피엔에서의 접선의 수직이다라고 주어졌으니 접선의 방정식 y prime 이엑스 쓰라는 거지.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요놈의 기울기가 사엔이라는 거야. 이엔을 집어넣은 값, 미분계수. 그치? 자, 여기에 지금 여기에 접선의 수직이다라고 했으니까 그럼 여기 있는 기울기 나오네. 여기 있는 기울기는 마이너스 사엔분의 일이 돼야, 그래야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러한 직선이 Q란 점을 지난대. 여기는 영 콤마 이엔제곱을 지난다 라고 했으니까 x 플러스 y절편까지 주어지는 접선, 여기 직선식이 나왔어.
근데 문제가 여기 나와 있는 큐엔에서 접하는 그리고 피엔을 지나는 원을 그렸고 여기 나와 있는 이 원을 이등분하는 직선의 기울기라는 얘기는 중심 구하라는 거지. 당연히 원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거는 중심을 지나는 직선이면 무조건 이등분해. 그러니까 결국 중심의 좌표를 구해라 라는 문제인 거야. 자, 얘를 C라고 한번 나오자. 중심의 좌표를 구하래. 그럼 당연하게 첫 번째 큐엔에 접했으니 얘가 수직이면서 반지름이라는 거 쓰란 얘기고, 두 번째는 피엔을 지나는 거니까 이 길이가 반지름이라는 거를 쓰란 얘기야. 자, 그러면 얘를 푸는 방식이 몇 가지가 있을 거지만 다 해볼게. 자, 첫 번째인가? 그냥 하자. 우리는 중심의 좌표를 구하면 되니까 중심에 관한 식을 뭔가 만들면 되는데 뭐 중심 뭔지 모르니까 C를 놔볼게. 자, 여기는 C를 내가 A, B라고 쓰고 A, B의 뭔가 관계식들을 세워주면 돼. 그리고 관계식은 이게 반지름이라고 이게. 얘가 반지름, 얘가 반지름 이란 식을 세워주면 된다고. 근데 문제는 그럼 내가 A랑 B라는 식을 세웠으니까 A, B에 관한 식을 두 개는 세워야 돼. 그러면 얘까지 거리와 얘까지 거리 같다 하면 식이 하나밖에 안 나온다고. 또 하나는 얘가 직각인 거 쓰라는 거지. 그럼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처음부터 여기 나와 있는 C라는 놈은 이 직선 위에 있는 놈이라고 읽어버리면 되니까 여기 있는 기울기가 지금 사 엔인 거잖아. 얘 수직, 얘 수직이니까 얘도 기울기가 이 엔인 거야. 사 엔인 거야. 이렇게. 이 직선 위에 있는 놈. 그러면서 y절편이 이 엔 제곱인 놈 바로 나오잖아. 그러면 여기 있는 녹색 직선은 y는 사 엔 엑스 플러스 이 엔 제곱으로 쓸 수 있으니까 그러면 여기 있는 b는 사 엔 에이 플러스 이 엔 제곱 우선 없애버릴게. 그냥 하나씩 세웠으니까 여기는 사 엔 에이에 플러스 이 엔 제곱이 되는 놈이니까 a에 관한 식을 하나만 세우면 돼. 그 하나를 첫 번째 풀이는 거리가 같다라고 쓰겠다고. 가장 무식하지만 안 보이면 어쩔 수 없어. 이거 쓰는 거야. 자, 그러보니까 여기 나오는 C에서 Q까지의 거리와 C에서 P까지의 거리를 식으로 그대로 세워주면 X끼리 뺀 거의 제곱 되게 복잡해. Y끼리 뺀 거의 제곱. 그래도 어쨌든 논리 과정에 틀리지 않잖아. 답은 분명히 구할 수 있다라고. 분명히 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자고. 날라가네 그나마. 두 번째, P까지 거리는 마찬가지 X끼리 뺀 거의 제곱 그리고 Y끼리 뺀 거의 제곱이라고 그대로 써볼게. 이렇게. 요놈의 제곱이다 라고 써봤어.
그래 봤더니 양쪽에 a제곱 날라가네. 양쪽에 사 엔에이의 제곱도 날라가네. a에 관한 일 차식이네. 그나마 계산이 되게 더러워 보였지만 일 차식은 나와. 얘가 다 날라가. a제곱 날라가고 영이고 얘가 날라갔으니까 여기는 영이고 여기는 그럼 a제곱 날라가면서 마이너스 사 에이엔 플러스 사 엔 제곱이 남았고 마찬가지 여기도 제곱 날라갔으니까 여기 있는 거 두 개 곱해서 두 배인 두 배 사 엔에 이 엔 제곱 마이너스 사 엔, 이거 계산해야겠구나. 이거는 얘가 마이너스 이 엔 제곱인 거니까 다시 쓸게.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게 얘랑 얘 곱 요놈의 두 배의 a가 남을 거고 그리고 얘 제곱 사 엔의 네 제곱 이렇게 남겠네. a 값 나왔네. 얘랑 얘로 묶어서 나눠주면 a 값 정해지네. 그럼 a 넣으면 b의 값 정해질 거고 그러면 이때 an은 기울기니까 결국 여기는 a분의 b의 여기 있는 거 원점에서 기울기니까 a분의 b의 극한값 구해라 라고 읽어주면 돼. 좀 무식한 풀이지만 풀어줄 수 있다라는 거야. 이렇게 주어지겠지. 그래 보니까 얘가 아니라 우리 원의 방정식 많이 해봤잖아. 자, 문제가 원의 방정식인데 당연히 여기 있는 수직인 직선 위에 있다라는 거 첫 번째 쓰시고 또 하나는 얘를 지난다라고 하는 순간 당연히 정의를 쓴 게 일 번이야. 원의 정의니까 중심까지 어디 갔다 라고 쓰는 게 정의지만 우리가 항상 수학은 정의로만 푸는 게 가장 쉬운 게 아니야. 우리가 배웠던 성질 다 써야지. 얘는 지나는 두 점의 좌표를 알고 있으니까 현의 수직이등분선 위에 있다를 써야지. 왜냐면 나는 이 직선을 구하기 너무 쉬우니까. 왜냐면 여기 있는 기울기를 알고 여기 있는 중점의 좌표를 알잖아. 중점은 더해서 절반이니까 n, 육 엔 제곱이니까 나누면 삼 엔 제곱을 지나. 얘를 지나고 그 다음에 기울기가 x가 이 엔 늘고 y가 이 엔 제곱 늘었으니까 여기 있는 기울기는 n이네. 되지? 그지? 이 엔 늘고 이 엔 제곱. 그럼 이 엔분의 이 엔 제곱이니까 기울기는 n. 그럼 여기 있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n분의 일이야. 그리고 마이너스 n, 삼 엔 제곱을 지나는 놈 이거잖아. 됐네 그럼. 그럼 결론? 여기서 만들어지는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이 바로 중심이다 라고서 성질로 문제를 풀라고 문제를 낸 거지. 되겠지? 정리 한번 해보니까 자, 여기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n분의 일 x에다가 더해주면서 플러스 일 플러스 삼 엔 제곱이니까 x로 우선 묶어주면 사 엔 플러스 n분의 일 x가 얘 넘겨서 n제곱 플러스 일이다. 깔끔하네. 그지? 얘가 바로 x좌표야. 중심 x좌표. x는 사 엔 플러스 n분의 일 분의 n제곱 플러스 일이요 라고 정해진 거고 그 다음에 y값은 그러면 여기 있는 x를 뭐 얘든 얘든 아무데나 하나 집어넣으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대로 집어넣어 보니까 바로 쓸게.
어, 여기 줄게. 여기 이게 계산 뭐 더러웠으니까 이게 어, 이렇게라도 풀 수 있다야. 이렇게도 풀 수 있었어야 돼. 그대로 집어넣어주면, 자, 그럼 여기는 y좌표는 어, 어디다 넣을까? 여기 여기다 넣자. 여기다가 사 엔배하고 이 엔제곱 더해준 놈 이라고 나왔으니까 사 엔 플러스 n분의 일 분의 n제곱 플러스 일에다가 여기에 사 엔을 곱한 놈, 거기에 이 엔제곱 더해준 놈이라고 읽어줄 거라고. 그럼 마지막이 limit n분의 an 값을 구해라라는 문제는 무한대분의 무한대야. 무한대분의 무한대인데 여기는 an은 기울기니까 x분의 y야. 얘분의 얘라고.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대로 한번 집어넣어 보니까 x가 지금 사 엔 플러스 n분의 일 분의 n제곱 플러스 일이었고 여기도 사 엔 플러스 n분의 일 분의 전개해서 사 엔의 세제곱 플러스 사 엔에다가 이 엔제곱 더해준 놈. 자, 분모 분자를 사 엔 플러스 n분의 일 정도는 곱해서 날려버리자. 그대로 곱해버리니까 그러면 얘는 지금 n제곱 플러스 일이 남았고 분모에는 여기 왼쪽에는 사 엔 삼승 플러스 사 엔에다가 이 엔제곱에 얘까지 곱해놓은 놈 이렇게 남을 거고 얘에다가 n분의 일 곱한 놈인 거니까 우리 어차피 극한은 가장 큰 놈만 관심 있는 거잖아. 그치? 가장 큰 놈. 여기 있는 게 n의 세제곱이야. 계수는 일인 거고. 됐지? 위에도 그럼 삼승. 여기에 세제곱 나올 거고 얘는 그냥 무시. 얘 전개하면서 팔 엔의 삼승, 얘는 그냥 무시. 됐지? 그래서 사 더하기 팔이요 라고 주어져서 십이라고. 문제 없지? 자, 그 다음에 삼십 번 킬러 문제 보자. 자, 문제 보니까 삼 차 함수야. 영과 n과 삼 엔제곱을 x절편으로 갖는다라고 했으니까 뭐 간단하게만 그려보자. 자, 이런 식으로 삼 차 함수가 그려지면서 여기는 x절편이 얘가 영, 그 다음에 얘가 n, 얘가 삼 엔제곱이 되는 에프엑스야. 자, 이 중에서 극대점을 x를 에이엔이라고 쓰고, 자, 여기에 지금 에이엔이라는 극대점이 하나 존재를 하고, 그리고 에프엑스랑 에프에이엔이니까 이거잖아. 에프엑스랑 에프에이엔, 이게 에프에이엔이잖아. 에프의 에이엔이랑 만나는 근 중에서 에이엔이 아닌 근 얘잖아. 얘를 비엔이라고 하는 순간 또 접한다 성질 쓰라는 거네. 그럼 보자마자 이거잖아. 보자마자 여기 있는 게 접점, 다시 만나는 교점. 그러면 여기는 삼 차 함수의 변곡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의 극소점이 길이가 모두 다 같을 거니까. 그지? 그런데 마침 또 우리 배웠던 거잖아. 아니 얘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면서 얘가 절편, 얘가 절편, 얘가 절편이란 얘기는 세실근에, 다시 쓸게, 이렇게 f가 영이 되는 세 근의 합이 영 더하기 n 더하기 삼 엔제곱이라고. 그런데 얘가 마이너스 a분의 b라고.
그지? 우리, 우리 에이엑스 삼승 얘를 에이엑스 세제곱에 비엑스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D라고 썼을 때 얘가 마이너스 a분의 b 세근의, 세실근의 합 공식이야. 그런데 우리가 배웠던 게 이거지. 결국 이거를 변곡점을 쓰면 아주 쉽다고. 만약에 y는 k를 이렇게 그려버렸어. 여기는 변곡점을 지나게 y는 k를 그려버리잖아. 그럼 이거잖아. f가 k가 되는 근들의 합은 점대칭이니까 이 점의 세 배라고 읽을 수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 있는 좌표가 그냥 나온다고. 이 좌표가. 얘가 얘가 세 배의 요놈이라고 주어질 거니까. n제곱 플러스 삼분의 n이라고 얘가 쉽게 정해져 버린다고. 얘가 삼분의 n까지. 이렇게. 자, 물론 이걸 안 써도 돼. 그냥 그냥 미분해서 다 계산하면 돼. 미분해서 계산하면 되는데 다시 한번. 우리 안 배운 사람도 있을 테니까 분명히 그냥 배웠으면 너무 쉽게 나올 건데 그냥 해도 별 큰 차이는 없어. 미분, 그냥 미분하라는 얘기잖아. 자, 에프엑스를 보니까 얘는 전개했을 때 엑스 삼승에 n 마이너스 n 플러스 여기 삼 엔 제곱에다가 x제곱에 삼 엔의 세제곱 x니까 그냥 미분하라는 거지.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두 배 n 플러스 삼 엔 제곱에 x에다가 얘가 삼 엔의 삼승일 거니까 그러면 얘가 영 되는 두 실근이 하나가 에이엔인 극점인 거고 하나가 지금 극소점인 거야. 베타라고 그냥 쓸게. 그런데 인수분해가 딱 봐도 안 돼. 인수분해는 제일 좋은데 인수분해가 안 돼서 그래서 킬러야. 인수분해 안 되니까 우선 근과 계수를 써볼게. 그냥 에이엔 플러스 베타는 내가 구할 수 있어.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삼분의 이의 n 플러스 삼 엔 제곱인 거니까 극대점과 극소점이 되는 요놈의 중점이니까 두 근의 합을 절반으로 나눈, 그래서 절반 나눠서 삼분의 n 플러스 n제곱 이렇게 나온 거라고. 이거 안 할 거면 그냥 이렇게 쓰면 돼. 그지? 큰 차이는 안 난다고. 어쨌든 얘 써야 되니까. 근데 문제는 얘를 써봐야 우리 지금 베타가 중요한 게 아닌 거잖아. 근과 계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문제는 limit에 에이엔과 비엔을 직접 구하래. 그럼 당연히 얘를 여기서 얘에 대한 근이 에이엔인 걸 우리가 알고 있는데 에이엔을 직접 구하는 방법 근의 공식밖에 없지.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이지. 근의 공식 안 써도 얘를 문제에서 쓸 거면 그냥 근과 계수를 쓰겠지만 이게 아닌 거네. 근의 공식 중에서 두 개는 두 근 중에서 작은 놈을 에이엔 써봐라 인 거지. 큰 놈이 베타인 거고. 그러니까 에이엔은 자, 여기 짝수니까 짝수 공식 a분의 마이너스 b prime에 마이너스 루트인 거지. 얘는 플러스 루트인 거고. 그지? 그리고 b prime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에이씨라고 써준 놈 이렇게 주어진 거네. 되겠지? 그지? 얘가 지금 에이엔이야. 근데 문제는 여기는 에이엔을 내가 알게 되면 이제는 비율 관계 쓰면 되지. 다시 만나는 점이니까 굳이 굳이 이걸 또 연립해서 인수분해해서 얘를 쓰지 말고 이건 그냥 쓰자. 이제는 우리가 배웠던 공식에 의해서 이 길이가 서로 같으니까 이렇게 비엔과 에이엔을 일 대 이로 내분한 점이 얘인 걸 쓰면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랑 얘를 일 대 이로 내분한 점이니까 삼분의 이 곱하기 에이엔에서 일 곱하기 비엔을 더해준 놈이 얘야. n제곱 플러스 삼분의 n이라고 정해졌으니까. 그럼 비엔은 삼 곱해서 이거 뺀 거지. 비엔은 삼 엔제곱 플러스 n에서 이 에이엔을 빼준 놈이라고 정해질 거니까 여기는 에이엔 그대로 집어넣어서 계산 문제인 거라고. 다 나왔잖아. 자, 계산도 계산도 깔끔하게. 이게 계산, 극한 계산만 쉽게 하면 쉬워져. 다시 써볼게. 자, 문제가 자, 마지막에 limit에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n의 세제곱분의 에이엔, 비엔의 곱이야. 근데 에이엔 구했잖아. 자, n이 이걸 써. 삼분의 얘가 지금 n 플러스 삼 엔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루트에 복잡해 여기는. 얘가 지금 n 플러스 삼 엔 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구 엔 세제곱에다가 bn은 삼 엔 제곱 플러스 n에서 여기서 에이엔제를 또 빼래. 두 배의 에이엔을 빼래. 또 이 짓을 하래. 얘를 뺀 놈 여기에 극한값을 구해라야. 자, 그래 보니까 당연히 여기 있는 게 루트가 있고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유리화. 이지만 아까 했잖아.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는 루트를 완전 제곱식 만들면 편해질 거라니까. 그리고 어차피 어차피 무한대분의 무한대야. 분모 삼 승이니까 분자가 삼 승이면 돼. 나는 최고차항 계수만 중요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최고차항 계수 뽑자고. 근데 여기 보니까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전개해보면 얘를 전개해서 구 엔의 네 제곱이야. 그 다음에 육 엔의 삼 승에서 얘 뺐으니까 마이너스 삼 엔의 삼 승인 거고. 그리고 n제곱인 거야. 되지? 그러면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 수 있게 만들어주면 쉽게 풀리겠네. 그래도 풀 수 있겠네. 완전 제곱식을 그대로 만들어주려면 n제곱으로 묶어서 얘가 구 엔제곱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일인 거니까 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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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제곱식으로 근사를 시켜버리면 어, 구로 묶어서 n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n인 거니까 얘가 중요하지 않아. 극한에서는. 무한대에서는. 그러면 여기는 반의 제곱 n제곱에 구 꺼냈고 얘는 반의 제곱이요 라고 꺼내버리면 완전 제곱식 만들어지네 라고 해보니까 자, 에이엔만 따로 쓸게. 에이엔만 얘만 따로 써보면 다시 한번 삼분의 여기 앞에는 삼 엔 제곱 플러스 n이니까 얘는 아마 무시될 거야. 그지? 얘가 작은 놈 무시될 거고 여기 뒤에는 상수를 무시하면서 여기는 완전 제곱 루트니까 그럼 튀어나오면서 삼 엔 튀어나오고 얘가 튀어나온다고. 이렇게. 이래 나올 거라고. 이거로 근사가 될 거니까 극한은 삼 엔 제곱 약분 돼버리네. n에서 이분의 n을 더한 놈 이분의 삼 엔 나누니까 이분의 n꼴이야 라고 근사를 시켜버렸어. 결국 이분의 n꼴이야. 유리화시키면 이 꼴만 남을 거라고 나머지는 무시될 거라는 거야. 이거를 줄일 수 있다는 거야. 그래 보니까 아니 그러면 얘가 지금 여기는 왼쪽이 얘가 지금 이분의 n 일 차를 가지고 있어. 뒤에는 뭐 누군가 남아있긴 할 거야. 우린 최고차항만 중요한 거니까 이분의 n꼴인데 그럼 얘가 삼 차니까 얘는 이 차가 중요하겠지. 근데 문제는 얘가 지금 에이엔이었잖아. 이 에이엔이 이분의 n이라며. 이분의 n이라며. 이분의 n으로 시작하는 놈이라며. 어차피 이 차가 제일 큰 놈인 거네. 작은 놈 무시가 가능한 거니까 얘는 삼 엔 제곱으로 시작하는 놈이 비엔인 거야. 그러면 이 차, 일 차, 삼 차 계수가 이분의 일, 삼, 이분의 삼, 일. 그래서 답이 그냥 이분의 삼이라고 쓰여진다는 거야. 그래서 문제에서 답이 누구야? 여기서 p분의 q라고 했을 때 p 더하기 q를 구해라. 답이 오라고 쓰여진다고. 우리 왜 배우는지 알겠지? 아니 이게 어 이번에 그 삼월학평 보면서 느껴졌어야 돼. 결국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성질을 다 알고 있으면 너무 쉬워지잖아. 괜히 배운 거 없어. 분명히 우리 쓸 수 있는 것들만 배운 거야. 최대한 빠르게 풀려고 연습을 좀 하시고 자꾸 적용시켜줘야 돼. 그러면 이번에 계산이 조금 많았던 시험이긴 하지만 계산이 느렸, 느렸으면 정말 점수 엉망으로 나왔을 거야. 그리고 우리 성질을 다 익혔으면 남들보다 훨씬 빨리 풀렸을 거야. 알겠지? 꼭 복습하시고. 그럼 정리해보자.